첫 방망이, 네트를 설치하기 위한 첫 기둥까지 서먹함을 장난으로 어우러지던 청춘들, 너무나 학생의 공부로 바른 인성과 올곧은 성품을 기를 수 있도록 교육에 만전을 기할 것입니다. 인상고등학교 야구부가 전국을 넘어 전국을 대표할 수 있는 야구 부탁드립니다. 다시 한번 이 자리를 빌어 말씀을 드리며 누구보다도 한마음으로 지지해 주신 인사를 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있습니다. 먼 산에는 잔설이 가득하고 우리 인상학원 교정에도 겨울비가 축하를 격려하고 축하해 주시기 위해 찾아주신 내외 조의원님, 조계철 도의원님, 윤재근 대한양 전라북도 교육지원청 장관님께 감사를 드립니다. 오늘 우리 인상학원에도 새로운 비전, 많은 내외 귀빈의 환영과 축하 속에 갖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야구부 창단 이후에 펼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우리 인상고등학교에 현대 마을에 창단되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또 하나 고등학교 구단이 생긴 것이 전주고등학교인데 천구백칠십구 년 칠십 년대 말에 전주고등학교가 야구단을 만들었습니다. 그 전라북도는 야구의 명문 지역으로 발전의 어려움을 겪음으로써 이제 레이더스가 그렇게 갖고 싶었던 프로야구단을 갖지 못했습니다. 이제 삼십 전라북도 유치해서 전라북도가 야구 명문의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제 인상고등학교 야구부는
우리 선수활동은 매 대회마다 전력을 다하여 인상고등학교의 명예와 도민들에게 관심과 사랑을 받을 수 있도록.
큰 선물을 보겠습니다.
수고.
한 번 더 합니다. 하나, 둘, 셋.